문화예술을 사랑하는 나라 프랑스에서도 한류 열풍은 예외가 아닙니다. 프랑스에서 꾸준하게 K-콘텐츠가 인기를 끌면서 한국 문화 체험을 위한 다양한 행사에 현지인들의 발길이 끊이지 않는다고 하는데요. 지난해 오징어 게임이 전 세계적으로 유행했을 때 유독 프랑스 파리에서 열린 팝업 스토어에 아주 긴 줄을 선 광경이 큰 화제였죠. 오징어 게임의 유행은 서서히 사라지고 있지만 프랑스에서 한류 열풍은 단순한 관심으로 끝나지 않고 한국 문화를 더욱 깊숙하게 접하기 위해 적극적으로 발전하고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리고 그 관심은 K-팝이나 K-드라마에 그치지 않습니다. 지난해 파리 한복판에서 국악 공연이 있었습니다. 프랑스를 대표하는 포털 정보 커뮤니티인 프랑스존닷컴에서 주관한 공연이었는데요. 서울과 파리의 도시를 배경으로 한 무대에서 국악 연주가 시작되자 연주가 끝나기까지 8분 동안 객석에서는 숨소리 하나 들리지 않았습니다. 전통과 파격의 두 얼굴로 국악의 경계를 넘나든다라는 주제로 펼쳐진 국립국악관현악단 수석 연주자들의 공연이었습니다. 그리고 연주가 끝났을 때 감동의 박수가 쏟아졌습니다. 1995년 창단된 국립국악관현악단은 유구한 역사 속에 개발되고 전승되어 온 한국 고유의 국악기를 다루는 50여 명의 전속 연주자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전통음악을 뿌리에 둔 현대적이고 동시대적인 음악과 한국의 정신과 정체성을 담은 연주 활동을 통해 전 세계와 함께 공감하며 감동을 전하고 있죠. 실제로 유럽에서 국악 공연이 있으면 한국보다 더 큰 감동이 있다고 하는데요. 태어나서 처음 들은 국악 공연에 매료돼 진로를 바꾸고 한국애와 판소리를 전공한 안나 이츠 서울대 음악대학 교수는 한 기자와의 인터뷰에서 파리에서 판소리 공연을 하면 얼쑤 같은 추임새가 서울에서보다 더 많이 더 정확하게 나온다. BTS 멤버 슈가가 대취타로 솔로 활동을 하면서 국악에 대한 세계적인 관심이 더욱 커졌다고 말했습니다. 이처럼 해외의 많은 사람들이 국악에 대해 관심을 가질 수 있었던 이유는 한국의 국악인들이 오랜 시간에 걸쳐 해외에 알리려는 피나는 노력을 해왔기 때문인데요. 그리고 이렇게 퍼져나간 우리의 국악은 큰 감동이 되어 듣는 순간 인생이 바뀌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2015년 파리에서 난생 처음 판소리를 접한 프랑스인 로르 마포는 말로 표현할 수 없는 느낌이었다. 무슨 뜻인지 이해는 못했지만 가슴이 뛰는 큰 감동을 받았다. 행복했고 나는 웃고 있었다라고 처음 판소리를 만난 순간의 기억을 떠올립니다.
대학에서 경제학, 대학원에서 회계감사를 전공한 뒤 프랑스 한국계 기업에서 안정적인 직장 생활을 하고 있던 그녀는 우연히 판소리 명창 민혜성 선생의 공연을 보고 숨이 막히는 듯한 감동을 느꼈습니다. 그리고 그 감동을 잊지 못해 모든 것을 포기하고 판소리를 배우기 위해 한국행을 결심하게 됩니다. 안정적인 직장과 보장된 미래를 버리고 생전 처음 듣는 판소리를 배우겠다고 나선 그녀에게 어쩌면 가족들의 반대는 당연했습니다. 이미 판소리에 빠져버린 그녀는 반대하는 부모님에게 딱 1년만이라고 얘기하고 한국으로 오게 됩니다. 하지만 그녀는 처음부터 판소리를 취미로 배울 생각은 아니었다고 합니다. 프로 소리꾼이 되어 한국에 뼈를 묻겠다는 각오였습니다. 로르는 우선 한국어부터 배웠습니다. 우리나라 전통국악을 배우기 위해서는 한자, 사투리, 지금은 쓰지 않는 옛날 단어까지 알아야 했기에 한국 학생들보다 2배, 3배는 열심히 공부해야 했습니다. 가사를 제대로 이해해야 소리로 제대로 표현할 수 있기 때문이죠. 그렇게 죽을 힘을 다해 공부한 결과 로르는 가사 발음이 웬만한 한국인보다 정확합니다. 그리고 완벽하게 이해하고 쏟아내는 가사에 목청이 쩌렁쩌렁하면서도 소리가 맑아 뒤에 있는 사람에게까지 노랫말에 담긴 감정을 정확하게 잘 전달합니다. 로르는 2018년 프랑스 엘리제궁에서 개최된 한국-프랑스 정상회담 국빈만찬에서 판소리를 공연했습니다. 그녀의 판소리를 반대했던 부모님조차 공연이 끝난 뒤 자랑스럽다고 말할 정도였습니다. 로르에게 판소리는 치유의 음악입니다. 파리에서 매년 한 번씩 아팠는데 판소리를 하고 나서 몸도 좋아지고 마음도 편해졌어요. 치유와 교훈이 있는 판소리를 어려운 처지의 아이들에게 가르치고 함께 공연하는 것이 저의 꿈입니다. 그 공연을 통해 누군가에게 제가 판소리를 처음 만났을 때와 똑같은 느낌을 준다면 성공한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내면 의안을 밖으로 표출해 소리로 표현하는 것은 그녀에게 가장 긍정적인 힘이 됐습니다. 그녀는 이제 한국어 발음뿐 아니라 능숙하게 부채도 펼칩니다. 그리고 뼈해장국을 너무 좋아해 이제 프랑스로 돌아가 살기는 어려울 것 같다고 말합니다. 또 그녀는 판소리의 대중화와 세계화에 대해서도 고민합니다. 판소리를 공부하고 있지만 K-팝 공연에 비해 국악에 대한 홍보와 정보는 부족하기에 전통 음악에 대한 교육과 지속적인 홍보가 늘 필요하다고 느낍니다. 프랑스 관객들은 K-팝도 좋지만 한국 전통 예술의 매력은 헤어나오지 못할 정도라고 입을 모읍니다. 한국어를 모르더라도 소리만 들어도 감정을 이해할 수 있기 때문이라 말하는데요. 서양학식 12음계와 화성전개는 수학적으로 구성되어 악보와 일치하는 정확한 소리를 내는 것이 목표입니다. 이와 달리 국악은 12음계와 전혀 다른 음높이로 연주되는 것입니다. 그런 만큼 많은 감정을 전달할 수 있으며 국악을 들어본 적 없던 외국인들이 단 한 번 듣고 빠져들었다고 말하는 이유가 여기에서 비롯된 것이죠. 자국 문화에 대한 자부심이 높기로 유명한 프랑스에서 우리 국악이 깊이 스며들었다는 것은 완전히 다른 의미이기도 합니다. 판소리는 2008년 유네스코 전문위원 15명이 전원 만장일치로 찬성해 인정을 받았을 만큼 위대한 한국 전통음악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또 20여 년 전 스코틀랜드의 에든버러 축제에 소리꾼이 초청받았을 때도 축제 역사상 유일무이하게 에든버러에서 출연료를 제공했을 정도로 한 번 들으면 잊지 못하고 사랑에 빠지게 되는 강렬한 음악 장르입니다. 수궁가를 재해석한 범내려온다의 이날치밴드는 2020년 한국관광공사와 콜라보를 진행해 서울, 부산, 전주, 안동, 목포, 강릉을 배경으로 퓨전국악을 활용한 홍보 영상을 촬영하면서 전 세계를 국악의 세계로 빠뜨렸습니다. 처음에 서울, 부산, 전주편이 공개되고 한 달 만에 새 유튜브 영상의 총 조회수가 7,300만 뷰를 넘었고 현재 3억 뷰를 훌쩍 넘으며 발표되는 음악마다 매우 큰 호응을 얻고 있습니다. 미국, 프랑스, 영국, 독일, 루마니아, 과테말라, 불가리아, 싱가포르 등 다양한 국적을 가진 사람들이 모인 외국인 국악 아카데미에서도 판소리에 대한 관심이 뜨겁습니다. 한복을 입고 쪽진 머리를 한 미국인 어맨다 콩키가 무대 위에서 애달프게 뽑아낸 것은 판소리 심청가 중 아버지 듣조시오 대목입니다. 한국어 발음은 조금 어설프지만 7살 심청이가 된 심정으로 아버지 대신 밥 동냥을 나가는 부분에서는 관객들의 눈시울이 뜨거워졌습니다. 이제 프랑스에서 저마다의 방식으로 한국 문화를 즐기는 것은 보편적인 현상이 됐습니다. 프랑스 학생들은 K-팝만 듣는 것이 아니라 한국어를 배우고 한국 문화도 관심이 많습니다. 그리고 이 관심은 음식과 역사로까지 이어집니다. 프랑스존처럼 모든 세계인에게 한국 전통 문화를 알고 배울 기회를 제공하기 위해 프랑스 한복판에서 국악 공연을 열고 애쓰는 이유를 알 것 같은데요. 앞으로도 꾸준한 한국 프랑스 양국 간의 문화 교류가 일어나길 바라며 오늘 준비한 소식 마치겠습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을 남겨주세요. 바쁘시더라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단골이슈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